언제 또 싸지킨 거야? 네. 이거 현금으로 사셔야 되는데 이거 거품건 쓰면은 거품 뿌릴 수 있어요. 그래서 집에 어떻게 가더라? 아, 개마다. 이렇게 이 눈이랑 입을 남겨놔야 되거든요. 됐어. 완벽.
Jimmy, what are you doing here? Oh, Chuck, sorry to show up like this. I just needed space.
하잉. 오늘은 요렇게 입었고 오늘 끝나고 친구가 오늘 올라오기로 해가지고 오늘 끝나고 친구 데리고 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좀 하려고요.
기본이 휴.
이게 뭐냐면은 패딩 조끼를 하나 샀거든요. 지금 제가 생각하는 색깔이 아니기는 한데 이거는 요런 패딩 조끼인데 낫띵리튼이 워낙 세일을 안 한단 말이에요. 제가 29cm 맨날 들어가잖아요. 근데 낫띵리튼은 쿠폰 적용 불가여가지고 막 5% 이 정도밖에 안 받고 이렇게 여기 등산의 향이 가득하지? 이것 때문에 그런가? 안에 것 때문에? 약간 겨울옷 입어본 김에 코트도 하나 산 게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좀 일부러 좀 박시하게 입고 싶어서 고른 거거든요. 이런 느낌인데 약간 이런 느낌 아시죠? 약간 요렇게 입는 느낌.
제가 옛날 영화 중에 당신이 잠든 사이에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코트가 엄청 오버사이즈 코트를 입는데 그 핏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약간 요런 식으로 입고 싶어서 좀 사이즈를 큰 걸로 샀어요. 요거의 좋은 점은 항상 요렇게 항상 요 털주머니거든요. 아주 겨울에 따뜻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오늘은 요런 좀 넥라인이 특이한 블라우스에 바지는 요 바지. 저 오늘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다고 해가지고 이런 날은 머리를 야무지게 묶어야 돼. 비 오는 날은 진짜 난리가 나거든요, 머리가. 그래서 그냥 오늘은 묶고 가려고요. 갑니다, 빠잉.
I'm just supposed to let him keep stealing my employees' badges. I don't know where he's going to turn up next, what disruption is going to cause, what.
467칼로리. 이 리코타 치즈가 안 느끼하고 맛있어요. 오늘은 요렇게 입었고 요 가디건에 안에는 나시고 바지는 청바지 입었거든요. 근데 오늘 또 비가 온다 해가지고 사실 이 청바지를 입고 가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 근데 또 약간 쌀쌀할 것 같거든요. 깡으로 간다.
이거는 시티파이 의류관리기인데 이게 쉽게 말하면 1인용 스타일러거든요. 건조랑 살균이랑 탈취도 되는 건데 비 오는 날은 옷을 바로 빨 수도 없는데 이게 또 그냥 말리기는 좀 찝찝하단 말이에요. 이걸로 한 2시간 정도 타이머 맞춰놓고 걸어두면은 되게 뽀송하게 잘 마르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빠지거든요.
찍으셨어요? 네. <laughs> 네네.
다 못했어요, 선생님.
아, 네네네네. 아유, 네.
하다가
네, 자, 하지만 형은 야구를 잘 못합니다. でも兄は野球が下手です。 네.
여기까지는 지금 완벽하게 문장을 다 만드셨어요. 네. 뒷면 <laughs> 뒤에 한 세트 더 볼게요. 자, 어제 여동생이 태어났습니다.
어제 어? 제가 그걸 했나요?
키노. 네. <laughs> 네, 어제 키노.
<laughs> 기노, 기노.
자, 지금도 매일 기타를 칩니다.
이마모 마이니치 기타가 기타노 매일 기타를 데키마스 아닌가요?
기타노. 네. 기타를 칩니다. 아니요, 다시 한번요. 기타를 칩니다. 네, <laughs> 네, 네.
모르겠어요.
여기.
이마모 마이니치 기타오 히키마스.
네. 네. 너무 많은가?
나오자마자 비가.
39% to 58% pure, except this one, which hovers around and would be easy to avoid. Raid. I could make a kilo or more right here. No one would know. Wouldn't take more than a few days.
요 쌀과자 제가 요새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치즈 맛도 있어가지고 요거 두 개 샀고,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밥. 컬리 멤버스 가입을 하면 40% 할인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입했잖아. 컬리 멤버스. 아주 왕고소해. 응? 응? 피스타치오랑 요것만 제가 좋아하는데 이거 먹을까? 이거 그냥 크림 같거든요?
Easy for you. Turn around and come home. You want maybe like a safe word?
How about get me the hell home?
That'll work. Okay, let's do this. Comfortable? Yeah. If at any point it's too much, you're uncomfortable.
Kein Saft auf drei. Drei ist orange. Werde ich wohl nicht umhin.
오늘은 요렇게 입었고 지금 낮잠 자가지고 이제 한 5시가 다 돼가거든요. 근데 지금 이 시간에 나가면 이제 사람들이 저녁 먹을 때라서 이 시간이 딱 카페에 가기 좋거든요. 지금 한 4시 40분인데 좀 에어컨 바람 쌀쌀할 것 같아서 요렇게 입었는데 요거는 셔츠거든요. 근데 약간 요렇게 좀 자켓처럼 입었고 바지는 요런 색깔 바지. 요거는 오브히라는 브랜드 가방이고 이렇게 호보백이거든요. 근데 여기 스트랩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숄더로도 들 수 있고 핸들로도 들 수 있어요. 이게 요렇게 매는 거랑 그리고 요게 되게 심심하지 않게 카드 지갑이 달려있거든요. 어우, 시끄러워. 왜 이렇게 시끄럽게 다니는 거야? 널 사랑하기 전나 난 오, 띵얼지야 비키세요. 아, 빨리 지나가세요.
아니요, 저 자체 역할 안 하는데요.
집안에서 예, 그렇다고 하더라도 학생이세요?
아, 네. 아니요, 직장인이요.
직장인이세요?
네.
복이 되게 많고 앞으로 잘 되실 건데 지금 느껴지는 거는 막 풀리는 기운이 좀 있어가지고 얘기 드렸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아니에요. 기분 좋아요. 감사합니다.
나중에 한번.
No.
I make a date for golf, and you can bet your life it rains. I try to give a party, and the guy upstairs complains.